Ladies and gentlemen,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irty Paul.
그런데 남상수는 남상수는 나 좋아해. 야, 남상수 너 나 좋아하잖아.
둘이 아주 그냥
우리 좋아하는 애칭 필용의 말씀아 말씀아.
아주 별쇼를 해라 진짜. 엠병하네. 아니 사귈 거요 말 거요 썸을 탈 거요. 아니 둘이 밥을 먹든가 뭘 하든가. 저런 애가 진짜 아 쟤는 귀엽지. 쟤는 귀여운데 내가 술자리를 다니면서 본 거는 이게 이쁜 것도 한순간에 나락하는 그런 술주정들이 있는데 그거는 뭐 그게 아닌 경우에는 뭐 호감인 편은 그냥 평소 그냥 술 마시면 어쩔 수 없게 그냥 야 술 마시면 그럴 수도 있지 이런 여기서 끝나는 거는 야 한 잔 마셔 마시잖아 그래서 아 마셔요 뭐해요 아 왜 남겨요 왜 밑장 깔아요 마셔요 이러면서 이 차 갈래요? 아 이 차 가요 이러면서 노래방 가요 뭐 이런 이 정도는 괜찮아. 막 뭐 울거나 <laughs> 그랬어 막 울거나 아니면 그 정도? 그 정도는 괜찮은데 이제 심하게 욕하는 애들. 그러니까 술 취한 거 어느 정도 <laughs> 야, 얘 취했나봐. 야 너 취했어 그만 마셔. 그런데 아 씨발 안 취했다고. 너 뭔데?
왜 또 헛소리야?
막 이런 애들 있고 아니 안 취했다고 막 이러는 이러는 여자애들이 있는데 이게 남자들도 그러면 문제긴 한데 이게 아직까지도 여자들이 그러면은 더 좀 그래 보이긴 하더라고. 아니 나는 안 그래 그러진 않아. <laughs> 그런 깡이 어떻게 나와. 그거 아니면은 좀 심하게 터치하는 애들 막 아휴 이 새끼 미쳤나봐 하면서 막 머리를 빵 쳐 막 아 그만 장난쳐 이러면서 막 머리 치면은 진짜 갑분싸. 그 사람들 전부 다 <laughs> 진짜 깍깍 막 지나가. 그러니까 막 장난치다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쳐. 아 왜 그래 하면서 이렇게 팔을 치는 게 아니라 머리를 쳐. 그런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좀 인성이 좀 많이 덜 된 애들? 응. 많이 좀 막 사람 깎아내리는 애들? 막 이러면서 어, 너 코했어? 야, 코했어. 너 진, 너 코한 거 맞지? 너 코 높아졌어. 야, 너 했잖아. 야, 너 어디서 했어? 나도 할래. 나는 근데 주사가 무서워. 어떻게 하는 거야? 막 그러는 애들도 있고 사람들 겁나 많은 데서 그 중간에서 그러는 여자애들도 있고 막 욕, 막 친구들 욕했던 애들. 저번에 걔랑 우리 같이 술 마셨잖아. 근데 걔 좀 그랬지 않았어요? 하면서 막 욕하는 애들? 그래도 좀 막 분위기가 좀 좋게 흘러가진 않더라고. 경험담이야. 그냥 그냥 갑분싸 위주로?
매기는 애들도 좀 싫고 과하게 귀척하는 애들도 싫어. 좀 과하게. 응, 그거 나야. <laughs> 근데 나는 난 괜찮아. 난 귀여우니까.
우리 좋아하는 애칭이 필요해? 말숙아!
어, 잠깐만, 나 밥 먹기, 밥 먹고 나서 보면 안 될까? 나 진짜 방금 올라올 뻔했잖아.
뭔데?
우리 좋아하는 애칭이 필요해?
아, 씨발, 뭐야, 갑자기. 이 새끼 왜 이래?
그러니까 오늘부터 네 거 해.
응? 얘도 술 먹었어요?
You trova che già mi risentire che la città una magia. You tell me.